2023년 5월 16일 화요일 새벽 잠언. 육신이 고생되어도 육신의 생명을 최우선권으로 해야 생명을 죽이지 않게 된다. 육신이 고생되어도 영혼의 구원을 최우선권으로 해야 구원시켜 놓은 영혼을 지옥이나 사망으로 가지 않게 한다. 사람은 육신이 평안하게만 사는 것을 우선권으로 하고 산다. 그러니 육신 구원과 생명권을 소홀히 하게 되어 귀한 생명을 상실하게 된다. 영혼의 구원을 최고 우선권으로 해야 된다. 그래야 되는데 사람들은 육신만 우선권으로 생각한다. 그러니 영원토록 살 영혼의 구원을 상실하게 된다. 사람들이 영의 구원을 그리 귀하게 알고 사는 자가 많지 않다. 육신이 죽은 때 그때야 영이 좋은 세계로 가기를 원한다. 그러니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겠느냐. 육신이 살아가면서 매일 육신을 살피듯 육신 생명을 살피고 매일 영을 위해 사는 것을 잊지 말고 살아야 한다. 영적인 삶을 살아야 한다. 영적인 삶이란 절대자 하느님의 말씀대로 살며 절대 사랑과 의의 삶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절대 사랑과 그 육을 통해 전한 말씀, 성령의 감동으로 함께하여 살아가는 삶이다. 아멘.